임지연, 소속사 의리 지켰다. 아티컴과 두 번째 재계약. 디스패치는 임영주 기자, 배우 임지연이 또 한 번 아티스트 컴퍼니와 동행한다. 아티스트 컴퍼니는 일 일 디스패치에 임지연과의 재계약 소식을 전했다. 지난 이천이십 년 오월 첫 전속 계약 이후 이번이 두 번째 재계약이다. 관계자는 당사와 임지연이 이천이십 년부터 구축해온 두터운 신뢰와 상호보완적 업무 프로세스를 바탕으로 재계약을 확정했다고 알렸다. 국내외 활동을 적극 지원한다. 육 년 동안 그의 성장을 함께 도모한 만큼 다양한 플랫폼을 넘나들 전방위적 활동에 동행하겠다고 했다. 임지연은 이천십일 년 영화 재난영화로 데뷔했다. 이후 인간중독, 간신, 리볼버, 드라마 더글로리, 옥시부인전 등에서 열연을 펼쳤다. 한편 임지연은 차기작인 티브이엔 얄미운 사랑으로 안방극장에 돌아온다.